할배 나왔나?
어.
네, 엄마 모시고 이제 가려고.
자, 선생님들 이제 네, 자, 이동하겠습니다.
가자, 저기 아빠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셋이나 된
야, 지금 이제 산청군 시천면 북동마을 그리고 지금 월리마을까지 지금 산불이 번졌습니다. 지금 저희 처갓집이 월리라서 지금 장모님 모시고 집에 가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지금 밤인데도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야, 산불 정말 지금 장난 아닙니다. 저희 처갓집 마을에도 지금 경찰관 분들이 오셔가지고 예, 다 지금 대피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잠시 영상 이렇게 한번 찍어봅니다.
또 가면 안 보이고.
와, 저 산불 보십시오. 와, 다 정말 겁납니다. 겁나. 예, 혹시 이쪽에 예, 뭐 부모님들이 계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예, 안부 전화 한 번씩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보니까 예, 밤이 되니까 이 진화가 제대로 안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보인다.
자, 보십시오. 아이고, 정말 안타깝습니다.
예, 보십시오. 이 보시면은 완전히 마을 뒤산까지 지금 산불이 내려왔습니다. 정말 불은 무섭습니다. 예, 자, 보십시오. 완전 산 정상부까지, 저 뒤에 산이 구곡산인 것 같은데 그 정상부까지 지금 불이 타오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따, 정말 안타깝습니다. 아, 이 산불이 마을로는 안 내려와야 될 건데 지금 보니까 소방관들이 요 마을 쪽에 요 물을 뿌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